자, 그러면은 <clears throat> 타워를 한번 플레이를 연습 모드에서 대충 그 캐릭터의 색깔을 봤으니까 실전에서 어떻게 쓰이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자, 타워, 아니 two player가 아니고 어, Towers, 어, Living Tower. Traditional은 너무 길어가지고 어, 영상 그 십오 분에 못 미칠 것 같아서 어, 초과할 것 같아갖고 Living Tower 짧은 걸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자, Living Tower는 좀 재밌죠? 이게 이제 보시면은 어, 여러 가지가 있는데 어, 뭐 이렇게 딱 어떤 시즌별로 어, 뭐 이렇게 클리어해야 되는 그, 그게 있고, 뭐 저 보면 뭐 이틀 열일곱 시간 남았다 뭐 이러죠? 팔 분 이십일 초. 뭐 요거 깨면은 뭐 이렇게 뭐 보상이 있고 그런 게 있나 봐요. 저도 정확히 모르겠는데 항상 업데이트가 되고 있는 어, 그런 건데, 지금 보니까는 어, 지금 alien 미션이네. Alien 말고 Living Tower를 자 깔끔하게 한번 다섯 명짜리 있는 걸로 한번 이걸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leatherface. 제일 무난하게 전기톱 들고 있는 캐릭터니까 킬러로 한번. 야, 이거 뭐 스콜피온 서브제로가 다 나왔네요. 그죠? <clears throat> 제 아무리 음, 불에, 어? 불을 쓰고 얼음을 쓰는 무서운 또 모탈 컴뱃에서 터줏대감들이지만 우리 똘끼, 똘끼가 충만한 우리 부족한, 우리 불편한 전기톱 아재를 이길 수는 없지 않을까. 아이고야. 이런, 자, Living Tower의 특징은요, 이렇게 배경에서 이렇게 meteor가 떨어집니다. 지금은 지금 뭐 컨셉이 meteor인 것 같은데 맨날 바뀌어요, 저게. 어, 맨날 바뀌어가지고 어쩔 때는 뭐 meteor 떨어지고 어쩔 때는 막 중력이 없어지고 그래가지고 좀 재미가 더, 어, 변수가 좀 많은, 그죠? 어, 간단하게. 자, 이 전기톱 아재를 사용할 때는 이 친구는 좀 등치, 좀 뭐라 그래야 좀 빠르진 않습니다. 솔직히 빠르거나 뭐 이렇게 짤짤이 공격 같은 게 잘 없어요. 그래가지고 견제를 한다기보다는 어, 이렇게 기회를 받다가 한방 콤보. 아이고, 콤보 잘 안 들어갑니다. 저 아직 좀 찌질해갖고 저도. 아! 자, meteor를 맞으면 우리 원래 찌질한 leatherface가 상당히 더 찌질해지는. 야이씨. 제가 콤보를 안 쓰니까 이게 정신을 못 차리고 앉았네. 이거 기다려, 이거. 아, 이렇게, 어, 콤보를 상당히 방해하는.
아유, 이 새끼야. Finish him 해야죠. 음, 그렇습니다. 죽음의 fatality. 아우, 그냥 으아! 그죠?
Leatherface wins.
상당히 신난 우리 leatherface. 그렇습니다. 많이 원작에서도 그렇고 조금 불편합니다, 이 친구가. 아, 불쌍한 친구예요. 이 친구가 뭐 괜히 살인을 하는 게 아니고 지네 동네에 침입했다고 영역 표시하는 건데 그 동네 안 가면 되는데 괜히 가가지고 이렇게 또 봉변을 당하는 또 우리 청소년들을 볼 수가 있습니다. 꼭 영화에서 보면은 뭐 마약하고 있고 대마 빨고 빨다 걸리거나 나쁜 짓을 꼭 해. 차에서 이렇게 어? 막 해주거나, 그죠? 예. 다 벌 받는. 예. 착하게 살아야 됩니다, 사람이. 착하게 살아야지. 어우, 야, 오, 빨로. 아마 저 온라인에서 제가 이거, 이거 했으면은 뭐 아주 신나게 썰렸을 거야, 이게. 뭐 컴퓨터니까 이렇게 하고 있지. 네, 실력이. 음. 아유, 저, 저, 저놈의 meteor는 꼭 저럴 때 나오고. 서브제로도 캐릭터가 상당히 세기 때문에 이게 뭐, 함부로 들이댔다가는. <laughs> 아, 우리 레더 형님 전기톱 아재 신음소리가 찰집니다, 그지? 우리 사탕 뺏긴 어린 애기 뭐냐. 상당히 또 이렇게 이게 또 귀엽게 울어주는 우리 leatherface 형님. 그죠? 우와! 아, 진짜 뭐 좀 할라 그러면 이렇게, 어? 새끼야. 이 새끼야. 아유. 아이고. 야, 이씨. 아이고, 야. 아이고. 일로와. 너는 내가 뼈와 살을 분리해줄게. 새끼야. 영화의 한 장면이죠. 어, 영화의 장면을 그대로 재현한 fatality. 아우, 그냥. 으아. 그죠? 예. 전기톱의 힘을 과시하는 leatherface.
Leatherface wins. Fatality.
그렇습니다. 어떻게 보면은 뭐 그렇게 센 캐릭터는 아닙니다. 디엘씨라서 재미는 있는데 상성으로 따지면은 뭐 빠른 캐릭터들 고수분들 만나면은 뭐 건들지도 못하지. 근데 그냥 찰, 찰진 요 타격감, 어, 이런 게 좀 있어가지고 재밌게 또 플레이를 하고 있습니다. 자, 뭐 영화를 워낙 재밌게 본 팬으로서 이제 공포 영화를 많이 봤는데, 요새는 나이 먹다 보니까 아, 멘탈이 약해져 갖고 공포 영화 보면은 아우, 너무 잔인한 거 보면은 좀 생각나고 자꾸 이상한 생각이 나서 자제를 하고 있습니다. 요새는. 어렸을 때 엄청 많이 봤어요. 근데 사람이 나이 먹으면서 좀 성격도 많이 변하는 것 같습니다. 저도 이 게임 이거 솔직히 뭐 비현실이긴 한데, 어, 옛날엔 전혀 뭐 잔인한 것도 모르고 했는데, 어, 할수록 잔인하긴 하네. 아, 근데 너 이 새끼야, 진지한 얘기하는데 자꾸 일로 와. 이 새끼가 집중을 안 했더니, 어? 야. 야! <laughs> 아, 이 새끼가 너 안 되겠어. 너 일로 와. 이 새끼가 이거 뒤질라고, 이씨. 오한마로 대가리를 확 그냥. 삼 번 척추 이 새끼야. 이 새끼야. 내일까지 엠알아이 찍어, 이씨. 안 돼! 안 돼! <laughs> 아유, 이런 또 천운을 받나. 자, 콤보를 실패했는데 다행히 메테오에 맞아 뒤지는 우리 고로 형님. 팔 네 개는 반칙이야, 이 새끼야. 어휴. 아우야, 아우야. 아프잖아. 어? 야, <laughs> 아우창이 씹창이, 그죠? 아유, 죽방을 그냥 되게 좀 싸우는 법, 싸우는 법을 좀 아는 친구야, 이 친구가. 자꾸 죽방 때리기. 아, 새끼. 고등학교 때 당구장 좀 많이 다녔구만. 이제, 이 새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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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아이, 일로와, 이 새끼야. 아이고, 씨. 뭘, 니가 임마, 뭐, 컴뱃의 마스터야, 이 새끼야. 일로와. 너 오늘 아래 위로 쓸어줄게, 이 새끼야. 위아래로 쓸어주마, 이 새끼야. 좋아. 메테오 콤보다, 이 새끼야. 어휴. 아유, 씨. 짜우! 짜우! 좋았어. 아, 메테오 때 어떻게 찰지게 콤보를 또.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이 새끼야. 새끼가 말이야. 잡, 답답하게. 나는 팔 두 개 갖고 싸우는데 팔 네 개로 싸우고 있어? 새끼, 어린 놈 새끼. 그죠? 네.
Leatherface wins.
엄마한테 혼날까봐 또 이렇게 빨리 집에 가서 저기 피구왕 통키 보고 저녁 먹어야 되는데, 아, 좀 늦어져가지고 또 겁에 질린 비명을 지르는 우리 레더 어린이입니다. 아, 우리 어린이가 아주 되게 순수한 친구예요. 저 친구가 전기톱을 좋아해서 그렇지 나쁜 친구가 아닙니다.
마을에 와가지고 막 이렇게 섹스하고 막 마약하고 이런 나쁜 젊은이들 이렇게 처단하는 거지, 나쁜 뜻에서 그러는 게 아니더라고. 보니까. 예, 화가 많이 났습니다 지금. 화가 좀 났어요. 짜! <laughs> 야, 이 새끼야. 이 새끼야. 어? 야, 어른을 공경해야지. 어? 저 어머님, 어머님 저기 혼자 계시잖아. 식사. 짜으, 임마. 넌 내가 이 새끼야, 어머님의 무서움을 오늘 보여줄게, 이 새끼야. 대기하고 있어, 이 새끼.
Round two. Fight!
아하, 어머님. 어머니, 이거 버릇없는 양키 이거 어떻게 해야 됩니까, 이거? 어? 아이고. 아우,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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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새끼가 어디, 너 안 되겠어. 너는, 넌 용서가 안 돼. 일로 와. 어머, 어머님 도와주세요! 아, 탈리티. 할메 탈리티가 안 통했네. 아유, 이 새끼야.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이 새끼야. 어? 아, 할메 탈리티 한번 갔어야 되는데. 까불까불한 또, 어? 천초국의 양키.
Leatherface wins.
이렇게 또 깔끔하게 또 반토막 내주는 게 예의가 아닌가. 그렇습니다. 아니, 또 십오 분 이거 지난 것 같은데. 아, 영상이 잘 찍히고 있나 모르겠네. 자, 마지막 상대입니다. 아, 리빙 타워의 마지막 상대, 에런 블랙. 총 쏘는 새끼, 이 새끼 더 얍삽한 새끼야 이거. 대회 보면은 이 친구를 엄청 많이 하더라고요.
Nice to meet a fellow Texan.
<clears throat> 같은 동네 산다고 또 반감을 표시하는 블랙징. 어휴, 야, 오, 야, 씨, 뭐 많이 다뤄. 야, 씨. 뭐 이렇게 많이 다뤄, 이씨. 어이, 아우, <laughs> 씨. 이 새끼가 이게 뒤질라고 면상에다 총을 갈기고 앉았어, 이 새끼가 이게. 아, 아, 메테오가 상당히 불리합니다, 이거 지금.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새끼야. 나나나나나나. 그죠? 그렇습니다. 네. 자, 어우, 전기톱의 힘을 과시하는 우리 레더 어린이. 좋아. 어우, 샷건. 샷건을 그렇게, 그렇게 얍삽하게 이렇게 쏘고 그러냐. 어? 이야.
하, 나이씨. 일로 와, 이 새끼야. 위아래 분리작업. 그렇습니다. 또 같은 텍사스 출신이니까 원작 대응을 또 야무지게 해줘야 예의가 아닌가. 어우, 그냥 씨. 간경화는 없네요. 응?
Leatherface wins.
그죠?
Fatality.
평소에 술을 별로 안 먹는 것 같습니다. 자, 우리 저 fatality를 보면은 우리 친구들의 건강 상태를 또 이렇게 또 야무지게 알 수가 있습니다. 자, 엠알아이나 비싼 저기 씨티 촬영 없이 그렇게 <laughs> 참 헛소리였고요. 자, 그렇습니다. 오늘 이렇게 leatherface를 한번 연습 모드부터 해가지고 플레이를 해봤는데 어떻게 재밌게 보셨는지, 음, 컴뱃 펫을 뭐 구매 예정이시거나 아니면 뭐 Mortal Kombat 처음 뭐 구매하시는 분들도 그렇고 게임이 상당히 잘 만들었습니다. 뭐 캡콤이라고 캡 모식이라고 뭐 이미 다 얘기를 해버렸는데 아무튼 그런 회사랑은 조금 다른 알찬 구성과 독특한 게임성으로 어, 유저들을 실망시키지 않으니까 뭐 아직 안 해보신 분들은 한 번쯤 해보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자, 다음 시간에는 저기 새로운 디엘씨 캐릭터 중에 저 에일리언, 그죠? 귀염둥이 에일리언 외계인 친구 알아보고요. 어, 다음 시간에 또 재밌는 캐릭터로 돌아옵니다. 감사합니다.